626번에 2번 부등식 절대값 x-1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2가 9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는, 자, 이 2번은 절대값이 두 개 들어가 있는 거니까 얘를 0이 되게 하는 1과 얘를 0이 되게 하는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야 되겠지. 그러면 첫 번째 범위, 자, 첫 번째 마이너스 2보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 두 번째 범위, x는 그 다음 마이너스 2보다 크고 이제 1보다 작거나 같다 해주고, 그 다음 세 번째 범위는 x는 1보다 크다라고 해줘서 이 세 가지 범위를 풀어야 되잖아. 자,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이 절대값 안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파악해서 우리가 절대값을 풀어내는데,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숫자 생각을 해봐. 그 마이너스 3을 이렇게 다 넣었을 때를 생각을 하면 부호 판단이 쉽단 말이야. 그럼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지. 그럼 절대값 안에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된단 말이야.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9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2x는 12 이렇게 되겠네. 맞지? 아, 여기 계산이 잘못됐네. 플러스 1이네. 1인데. 잠깐만, 여기 다시 풀자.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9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9보다 작거나 같다지. 그러면 마이너스 2x가 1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x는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근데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데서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우리 수직선으로 한번 쫙 잠깐 보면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에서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값을 얻었으니까 정답은 요만큼이 되겠지. 여기서 나오는 범위는 마이너스 5 이상 마이너스 2 미만. 자, 다음 두 번째. 아, 여기 쓸까 일단 x가 마이너스 5 이상 마이너스 5 이하 이렇게 된다. 자, 다음 두 번째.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0을 생각해서 넣어볼까? 그러면 첫 번째 절대값이 얘는 음수고 얘는 두 번째는 양수가 되겠네. 그럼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아직 달고 x 마이너스 1 더하기 x 플러스 2가 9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는 0 곱하기 x가 x 더하기 3이 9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그렇게 되는 이 x는 뭘 넣더라도 3은 9보다 작거나 같다가 맞는 말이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x는 모든 실수가 다 되는데 범위가 어떻게 됐어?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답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다 된다는 소리야. 자, 답으로 구한 거는 동그라미로 한번 잠깐 쳐줄까? 요렇게. 다음 세 번째. 1보다 클 때는 절대값 안이 둘 다 양수가 되니까 x-1 더하기 x 플러스 2가 9보다 작거나 같고 2x 플러스 1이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2x는 8보다, 그래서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네. 마찬가지 수직선을 한번 그려보면 x가 4보다 작거나 같단데, 4보다 작거나 같단데 어디서? 1보다 큰 곳에서 이렇게 풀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1보다 크고 x는 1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다가 세 번째에서 나오는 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자, 이 세 개의 답을 다 합쳐야 되잖아. 다 답이 되니까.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2까지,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2까지 연결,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또 연결, 1에서 4까지 이걸 다 연결하고 나니까 우리 최종적으로 답은 x는 마이너스 5부터 어디까지? 4까지 다 되더라 이거야. 그럼 얘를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4에서 마이너스 5 빼고 더하기 1 해줘야 되지. 등호 둘 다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몇 개가 나온다? 정수의 개수는 10개가 나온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네.